네.
음, 더 쉽다. 이게 정석 방법입니다.
네.
그리고 요것보다, 아니 이거 그림을 정확하게만 그릴 줄 안다면 여러분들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. 잘 봐요. 여러분들 이 삼각형 있잖아, 맞지?
네.
이 삼각형이 있는데 이등분 해야 된다고 했어, 맞지?
네.
그러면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잘 생각해봐. 선생님 이렇게 그려볼게요. 요거의 평행한 직선 긋고 요거의 평행한 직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?
네.
중학교 이 학년만 되면, 어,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이지만 이 학년 이 학기 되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배웁니다.
네.
우리는 잘 봐요, 여러분들. 결론적으로 우리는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은 요 점을 찾게 될 거야. 아마.
네.
요 길이를 찾게 될 거야.
네.
직사각형이야, 맞지?
네.
직사각형의 성질이 뭐냐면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그래야 돼. 대각선, 대각선이 되는 거지. 대각선, 대각선, 직사각형 만들면 끝난다는 거야.
네.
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? y는 오, x는 마이너스 육. 마이너스 육, 오를 지난다고.
네.
<laughs> 이해 안 되죠? 대입하면 육 분의 오 바로 나옵니다. 직사각형을 하면